십이 번 이차 함수가 나왔네요. 자, 이차 함수의 반쪽. 음. 그리고 요거 지에프엑스가 x다. 어떤 두 함수를 합성했는데 그게 항등함수가 된다면 g하고 f는 역함수 관계가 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지엑스라는 함수는 에프엑스의 역함수야. 그때 y는 gx, 에프엑스랑 y는 지엑스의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다. 일단은 에프엑스만 나와 있는 거니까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역함수 문제는 y는 x를 그려놓고 따지는 거야. 일단 얘를 그려요. 그리고 삼분의 일의 x제곱 마이너스 a, 아, 그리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영역. 자, 이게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죠. 이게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되겠네. 그래서 이게 에프엑스인데 그놈의 역함수는 이렇게 생긴 거잖아. 이 거리가 이라는 거야. 이. 그쵸? 그때 a 값이 얼마냐라고 묻고 있는 거네. 요게 얼마냐. 당연히 음수가 답이겠죠? 이게 한번 생각해봐. 이게, 이게 y는 x인데 이거보다 밑으로 내려가잖아? 그럼 역함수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럼 저 교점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쵸? 자, 그러면 y는 x를 최대한 이용을 합시다. 이 거리가 루트 이씩이지, 루트 이씩. 그죠? 이 교점의 x좌표를 알파, 그럼 너를 갖다가 알파 플러스 루트 이라고 쓸 수가 있겠지. 삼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a하고 에프엑스하고 y는 x하고 연립을 해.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삼에이는 삼엑스가 되는 거고, 자, x제곱 마이너스 삼엑스 마이너스 삼에이는 영. 두 근의 합이 삼이죠. 그게 이 알파 플러스 루트 이가 되는 거고, 이 알파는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알파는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a 값을 구해야 돼. 어, 두 근의 곱이죠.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삼 에이지. 근데 하나가 이거야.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이. 그러면 다른 한 근은 알파 플러스 루트 이. 여기다가 루트 이를 더해주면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되는 거고, 사분의 구 빼기 칠이죠. 칠. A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칠. 삼 번이 정답.